예, 반갑습니다. 아, 지금부터 어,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과 제칠 공화국 시대를 열기 위한 국민제안안 발표 기자회견을 어, 우리 김두관 국회의원님과 어, 개헌국민연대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김두관 국회의원님의 인사 말씀.
더불어민주당 경남 양산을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두관 의원입니다. 지난 대선 후보 기간 동안 저는 저희 캐치프레이즈는 서울이 다섯 개인 나라, 지방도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제가 정치를 해온 노정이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이었고 목표 또한 그랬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일극 체제의 나라가 공고해진 지금에 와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도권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절반을 넘었었고 지역의 자주권을 살리는 자치분권 개혁 과제들은 여전히 지지부진합니다. 기술적인 여력은 충분하지만 직접 민주주의를 위한 정치적, 제도적 노력들도 시대의 변화를 따르지 못할 정도로 미진합니다. 오늘 개헌국민연대에서는 제칠 공화국을 제안합니다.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전면에 내세운 새로운 대한민국 설계를 위한 제안입니다. 국민발안제의 도입, 국민투표의 활성화와 국민소환, 지역대표형 상원제 도입, 과세자치권과 자치법률, 광역단위의 지방분권 등 개헌국민연대가 제안한 대부분의 내용들에 대해 저는 전적으로 찬성하고 함께하겠습니다. 대통령 직선제라는 팔칠 체제가 이미 삼십 년을 넘었습니다. 넘었습니다. 이제 우리 민주주의를 더 심화시키고 확장시켜야 할 때입니다. 권한을 나누어 지역의 자주권을 살려온 나라들이 결국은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십 대 대선을 석 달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제기된 과제에 대해서야, 대해서는 여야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적극 귀 기울이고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힘을 실어주신 대표님들께, 공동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민원, 박명훈, 이병렬, 정세욱, 조희수, 임정근, 강영봉 공동대표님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해, 마련해 주시기에 수고해 주신 이두용 개헌국민연대 운영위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야의 정치권이 이 과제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다음은 어, 오늘 참석하신 어, 공동대표님들을 어, 대표해서 어, 이인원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위한 개헌국민연대의 공동대표 이민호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은 지방이 소멸해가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고 참여정부부터 지방분권과 균형발전을 위한 노력을 심대하게 기울여 왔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한 이유는 지방의 피폐를 막기 위해서는 지방의 권한이 있어야 되는데 지방의 권한이 없고 중앙의 권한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서울에 우리나라의 권력과 자본과 사람이 그리고 젊은 청년들이 공부할 곳과 일자리를 찾아서 수도권에 몰려드는 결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방분권의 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되는 듯 싶었습니다. 정부에서도 적극 받아들여서 열심히 했고 또 지방에서도 이 관철을 위해서 함께 동분서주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신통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니 우리나라의 헌법이 지방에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은 국회에서 만든 법률에 모든 것을 물어봐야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헌법을 고쳐야 된다. 이제 지방에서도 조례를 만들어서 조례를 법의 지위로 승격시켜서 그래서 지방에서 실질적인 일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그런 헌법이 개정돼야 한다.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이 사회는 민주주의가 중요한 것인데 만일에 지방분권이 완벽하게 지방자치단체로 이전된다 하여도 그것이 지방자치단체만의 주권이어서는 그것이 과연 올바른 민주주의이겠나. 국민들에게 권한을 올바로 내려주어야 한다. 아니, 내려주어야 한다는 말은 좀 부당한 표현일 수 있겠습니다. 원래의 주민들의, 국민들의 권한을 되돌려드려야 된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민 주권의 기치를 내걸기로 하였습니다. 직접 민주주의의 시동입니다. 그래서 지난 세월 동안 일천여 명이 참가하는 범국민개헌운동단체로 말씀드린 개헌국민연대를 결성하고 그간의 전국을 순회하면서 지방의 사정을 담고 담아서 오늘 저희들이 마련한 개헌 초안을 발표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저희들을 이끌어 주셨던 김두관 국회의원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앞으로 의정 과정에서 저희들에게 적극 협조해 주실 대한민국 국회의원 여러분께 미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다음은, 어, 오늘 저희가, 어, 개헌안을 발표하는, 어, 제안문을, 어, 네 분의 공동대표님께서, 어, 나눠서 이렇게 낭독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네 분 공동대표님은 정세옥 대표님, 소이수 대표님, 이병렬 대표님, 민정근 대표님이십니다. 네, 한 분씩 다.
오늘 우리는 누란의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절박한 심정으로 국민주권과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위한 개헌안을 국민 앞에 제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해방 후 칠십여 년 동안 한국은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해 선진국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일제강점과 민족분단의 고통을 견디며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해외 원조로 연명하던 최빈국에서 이천이십 년 국내 총생산 규모로 세계 십 위, 일 인당 국민 총소득 삼만 일천 달러로 지 텐에 진입했습니다. 아울러 치열한 민주화 투쟁의 결실로 권위주의 지배와 군사독재를 극복하고 민주주의 국가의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의 이면에서 누적되어 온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등에서의 온갖 병리적 현상들로 인해 이십 대 대선을 앞둔 작금의 대한민국은 절망의 나락으로 빠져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헌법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민주공화정의 대명제를 제시하고 있지만 국민은 주권자로서 온전한 권한을 누리지 못하고 있으며 대의정치는 갈등 조정과 국민통합은커녕 적대적 진영 논리 속에 권력투쟁을 위한 대립과 분열을 심화시키며 극한의 정치 불신과 혐오, 분노를 낳고 있습니다.
정치의 사법화와 사법의 정치화가 조장되고 있으며 언론의 상업화와 진영 편향 보도는 이념의 갈등을 증폭시키고 정치적 양극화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더욱이 코로나 팬데믹 위기 상황 속에서 고속 경제성장의 이면에 가려진 사회경제적 약자의 형태는 대다수 지수에서 오이시디 회원국 중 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산율은 세계 최하위인 영 점 팔사 명으로 급락했고 수도권은 인구 집중률이 이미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 부동산 가격 폭등과 삶의 질 악화를 비롯한 초과밀의 상황에서 신음하고 있고 지방은 소멸 위험에 직면한 시군구만 백오 개에 이를 정도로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비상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머지않아 부동산 시장 붕괴와 주식시장 위축, 경제규모 축소, 재정위기가 엄습할 것입니다. 이에 더해 난폭한 개발로 야기된 기후변화, 환경파괴, 팬데믹 창궐, 불평등 심화 등 문명위기는 호모사피엔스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망적 징후는 과거 권위주의 정권에 의해 뿌리내리고 뒤이은 민주정부에서 굳어진 소수, 지방, 시민배제의 헌법 질서, 즉 승자 독식, 독식, 다수결 민주제와 과잉 중앙집권제 및 엘리트 지배 대의민주제를 특징으로 하는 소용돌이 집권제의 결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주권, 자치분권, 균형발전을 위한 개헌 없이는 대한민국의 희망과 미래가 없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며 오늘 개헌안 선언의 배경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선택해야 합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으로서의 진보인가 아니면 혼돈과 갈등의 과거로 퇴보인가를, 그리고 이십 대 대선 후보와 국회와 각 정당은 응답해야 합니다. 낡고 퇴행적인 구시대의 헌법을 계속 짊어지고 갈 것인지 아니면 개헌을 이뤄낸 선진민주국가를 도약하고 모든 국민과 지역이 행복한 희망의 나라를 만들어갈지를 응답해야 합니다. 이에 우리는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체제 이후 국회와 정치권에서 논의되어온 개헌안을 복귀하면서 그동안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염원해온 전국의 시민사회 활동가, 전문가, 지식인, 주민자치 대표들과 함께 국민 여론을 토대로 오랜 숙론을 거쳐 분열을 통합으로, 배제를 포용으로, 갈등을 화합으로, 집권과 집중을 분산과 분, 분권과 분산으로, 절망을 희망으로서의 시대정신을 오롯이 담아 개헌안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개헌안은 이념과 진영, 지역, 직역에 치우침 없이 오로지 국민 주권의 회복과 민주공화정의 완성, 국민의 삶의 질 향상, 지속가능한 발전, 한반도의 평화, 번영의 지향에 두었음을 거듭 천명합니다. 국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고 국민이 행복한 강한 민주주의로의 헌법개혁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의 후보 공약으로 개헌의 대강과 일정을 제시하고 당선된 대통령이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차기 대통령은 전국 및 지방 수준의 국민주권 개헌회의를 구성하여 폭넓은 공론 과정을 거쳐 작성한 개헌안을 국회에 발의하고 이어서 국회에서 의결된 개헌안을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된 시기에 국민투표에 붙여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헌법 아래 평화 번영의 제칠 공화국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개헌 추진 국면에서 온 국민의 동참과 더불어 이십 대 대통령 후보를 비롯해 제정당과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및 사 대 지방협의체의 전폭적 수용과 지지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위한 개헌국민연대.
네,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 참석한 대표님들이 어, 수도권, 영남, 호남, 충청, 그리고 강원, 제주까지 모두 전국의 대표들이 참여를 좀 하셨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발표하는 내용은 어, 어느 특정 지역의 목소리가 아니라 전국의 목소리다, 어, 모든 국민들의 목소리다, 이렇게 강조를 좀 하면서 그동안 그 개헌안 그 이 작성에 큰 역할을 해오신 어, 안성호 공동대표님께서 어, 오늘 그 개헌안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헌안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 주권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일, 일, 이 퍼센트 중대 국사에 대한 직접 민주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첫째, 헌법 국민 발안제가 도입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 헌법을 국민이 직접 발의할 수 있는 권한은 우리 헌법에 제정돼 있었는데 유신헌법 때 이것이 폐지됐습니다. 작년에 국회의원 백사십팔 명이 발의를 해서 어, 국회에서 의결이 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가 있었는데 발의한 걸로 끝나버리고 폐지되고 말았습니다. 이걸 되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유권자 이 퍼센트 이상의 서명을 받아서 국민이 개헌안을 직접 발의할 수 있는 일을 부활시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투표는 국회의 의결을 거치지 않고 국민이 직접 발의한 사항에 대해서는 투표자의 과반수 찬성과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절반인 아홉 개 시도가 찬성을 하면 확정되는 것으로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두 번째는 법률국민 발안제입니다. 국회에서 만든 법률도 선거권자 일 퍼센트 이상의 서명을 받아서 법률안을 발의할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법률안과 주요 정책에 대해서 국민의 일 퍼센트가 원할 때에는 이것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도록 하고 국민소환제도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봤습니다. 더불어서 특히 그 기초자치단체의 규모가 우리나라 세계에서 가장 큰데 특히 읍면동 수준의 기초자치단체 부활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의회가 없이 주민총회로 입법 기능을 가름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두 번째는 지역대표형 상원제도입니다. 그동안 여러 단체 또 국회에서도 상원제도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해왔습니다만, 특히 우리나라의 지역 갈등, 요즘에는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갈등을 해결하고 또 이 불균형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국민통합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러려면 지역을 대표하는 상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봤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우리 국회가 국민으로부터 강한 불신을 받고 있는데 국회 입법의 품질을 높이고 국민 신뢰를 얻기 위해서도 필요하다. 그리고 남북 통일에 대비하기 위해서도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선택이라고 봐서 지역대표형 상원을 위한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국회의원이 지금 삼백 명인데 이걸 하원으로 하고 오십 명을 늘려서 삼백오십 명으로 양원제 국회를 도입해야 된다 봤습니다. 국민들 중에 국회의원 늘리는 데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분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점을 감안해서 현재 국회에서 쓰고 있는 경비를 줄여서, 어, 경비를 늘리지 않고 상원을, 어, 만드는 방법을 저희들이 다 상의해 봤습니다. 그리고 상원 의원은 십칠 개 시도 지역을 기준으로 해서 두 명 내지 세 명씩 상원의원을 뽑는 것으로, 어, 생각해 봤습니다. 세종과 제주에는 두 명, 나머지 지역에는 세 명씩, 그렇게 하면 사십구 명의 상원 의원이 선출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선진국형 지방분권입니다. 에, 지방분권이 제대로 되려면 국가와 지방, 어, 광역정부, 기초정부가, 어, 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걸 국가법률과 자치법률로 이원화하고, 어, 이 보충성 원칙에 입각한 국가운영이 선진국으로 가는 길이다. 아, 이렇게 봤습니다. 특히 지방에도 과세 자치권을 부여함으로써 지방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지역의 발전을 국가 발전으로 연동시킬 수 있는 이런 개헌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더불어서 지방, 지방 분권 국가를 헌법에 명시하고 통합적 균형 발전을 도모하도록 하는 이런 조항도 둘 필요가 있고, 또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헌법에 명시함으로써 더 이상의 논쟁을 할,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의 비례성을 높이는, 어, 헌법 규정, 지금 현재는, 에, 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만, 어, 이런 생각이 있고, 지역정당도 도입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실질적 배심 재판을 위한 이 사법의 민주화를 위한 이런 헌법 개정, 그리고, 에, 요즘 그 기소와 관련해서 국민적 불만이 적지 않습니다. 이걸 국민이 참여하는 현재 제도가 있지만 이런 제도를 기속력 있게 만들기 위해서 헌법 조항을 좀 고칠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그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두영이라고 합니다. 어, 앞으로 활동 계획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기자회견 끝나면 어, 오후에 어, 박병석 국회의장님과의 간담회가 있습니다. 이 간담회를 통해서 어, 오늘 발표한 개헌안을 국회에 공식적으로 저희가 전달을 하고 어, 국회와 정치권 차원에서 어, 국민들이 그 개헌을 원하고 있으니까 개헌을 적극 추진해달라는 이런 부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울러서 국회와 우리 범국민운동 개헌운동단체 간의 공조협력 방안도 함께 논의할 그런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발표한 국민개헌안을 이십 대 대선 후보와 정당에게 공식적으로 전달하고 공약으로 채택할 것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또한 명확한 의지를 저희가 확인하기 위해서 협약 체결을 통해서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곧바로 개헌 논의에 착수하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요구를 좀 할 계획입니다. 더불어서 범국민운동을 계속 확산시키기 위해서 온라인 서명운동을 전개를 하고요. 개헌 촉구 결의대회 및 국회 개헌 토론회, 또 전국 순회 개헌 토론회도 계속적으로 개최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이십 대 대선 주요 후보와 정당에 대한 정책 공약을 저희가 평가해서 그것을 발표함으로 인해서 어, 이 국민개헌안이 적극적으로 또 개헌정국이 어, 이 대선 후보와 정치권에 의해서 열리도록 저희들이 압박을 좀 해나갈 계획입니다. 어, 또한 어, 지금까지 저희가 참여하지 않는 그 각 부문운동들이 있는데 이 부문운동들을 적극 저희들이 지지하고 연대하는 그런 그 이 노력들을 계속 전개할 계획입니다. 뭐 예를 들면 어, 농업을 우리가 지키고 살리기 위한 운동들이 지금 현재 전개되고 있는데 어, 저희가 수도권 초집중 문제를 우려하는 것처럼 가장 과소 낙후 지역인 농산어촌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또 외면할 수 없습니다. 어, 그래서 함께할 수 있는 연대를 계속 넓히면서 어, 국민들의 힘으로 국민들이 원하는 개헌이 되도록 이렇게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어, 질문을 좀 어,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질문은 어, 옆에서 저희가 별도로 이렇게 하는 것으로 하고요. 어, 이것으로 어, 국민주권, 어, 지방분권 균형발전과 제칠 공화국 시대를 열기 위한 어, 국민개헌안 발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